들을수록 공부가 되는 본격 시사 클래스 뉴스공감 오창익입니다.
네, 픽인터뷰입니다. 예산안 처리가 내일로 예정돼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야 간의 싸움도 중요한데 국민 입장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뭘까요? 전문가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민 나라살림연구소 수석연구위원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내일이 여야가 정한 날이죠.
예,
하여튼 예산안 처리 여러 가지 쟁점들이 언론을 통해서 나오는데요.
예.
일단 우리 수석연구위원님이 보시기에 핵심 쟁점은 뭔가요?
일단 세입 측면에서는 법인세가 핵심이죠. 그 법인세가 금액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 네.
근데 여당, 정부 여당 같은 경우는 법인세를 낮추자. 뭐, 지- 그래서 한 이 세수 감소 규모가 한 오 년간 삼십조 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일 년이면 육조 원이네요.
법인세만. 예, 맞습니다.
육조 원이 큰 돈입니까?
어, 굉장히 큰 돈이죠.
아, 네, 아니 그러니까 대한민국 그 재정 규모로 봤을 때.
예. 대한민국 통틀어서도 굉장히 큰 규모인 거고요. 어느 정도 큰, 큰 규모냐면은 내년도 복지 예산이 올해보다 한 십이조 원 정도 늘거든요.
네네. 네.
그렇다면 내년도 늘어나는 전체 복지 예산의 한 절반 정도를 커버할 수 있는 양이 한 매년 한 육조 원 정도 된다.
네. 그러니까 중요한 쟁점일 수밖에 없네요.
어, 굉장히 큰 쟁점이고요.
네.
그러니까 여당은 낮추자 그러고 야당은 아, 이 육- 매년 육조 원을 조금 더 다른 데 쓰는 게 좋다.
네.
그래서 반대하는 것이 이 세입 측면에서 가장 큰 쟁점인 거고요.
네.
세출 측면에서 가장 큰 쟁점은 이번 내년도에 그 임대주택 예산이 한 육조 원 정도 이게 줄어요.
공공임대주택 예산이요.
예, 그렇죠.
네.
임대주택 예산. 그, 그 정부 여당은 공공임대주택 예산 한 육조 원 정도 줄이고 그 대신 그 분양주택, 공공분양주택 예산을 한 일조 원 정도 늘렸으니까 이게 좋다라고 주장하고요.
네.
야당은 아, 뭐 최근에 뭐 반지하 참사도 있고 그래서 반지하를 금지한다라고 하면서 반지하 주민들이 임대주택을 줄면 어디로 가냐. 그래서 이 공공임대주택 예산을 줄이면 안 된다. 이런 부분이 세출과 세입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쟁점입니다.
네. 그러면 일단 수입부터 보면요.
예.
돈이 들어와야 또 나갈 수 있는 거니까 법인세를 낮춘다.
예, 맞습니다.
그게 언론에 많이 나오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인데 모든 기업이 대상은 아니고 최고 세율인 거죠.
예, 그렇죠. 예, 최고 세율에 적용되는 그 기업이 어, 대한민국 기업 중에서 한 백 개 정도 돼요.
네. 백 개.
그러니까 이 과표가 삼천억 원 초과 기업에 해당하는 세율인 거고요. 그것이 한 백 개 정도 되고요. 이 백 개 정도 되는 기업의 세율을 이십오 퍼센트 현행인데 이것을 이십이 퍼센트로 낮추자라는 것이 정부 주장, 야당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 백, 백, 백 개 되는 대기업의 에, 법인세를 조금 깎아주면, 그러니까 삼 퍼센트만 깎아주면 그게 연간 육조 원이나 되네요.
예, 예.
그럼 법인세라는 건 언제 내는 겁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매출에 매기는 거예요? 아니면 영업이익에 매기는 거예요?
어, 매출에 매기는 건 아니고요.
네.
매출이 뭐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이익이 나지 않으면 법인세는 내지 않는 거고요.
네. 그럼 법인세를 낸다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는 형편이 좋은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리 매출이 좋고 아무리 기업 규모가 커도 이익이 나지 않으면은 법인세는 한 푼도 안 내는 거고요.
네. 또 기업이 비용을 쓰려고 노력하지 않나요?
이익이 나기만 납니다.
보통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투자를 하거나 비용을 많이 쓰면은 아무리 이익이 많이 나, 그 매출이 많이 나도 이익은 줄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순이익이, 영업이익이 삼천억 원, 매년 삼천억 원이 넘는다는 건 정말 상당한 규모의 알짜 기업이네요.
상당한 규모죠. 그래서 대한민국에 한 백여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아, 네. 세금을 더 내야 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예. 그래서 야당은 그래서 일단 법인세를 낮췄을 때 어떤 그 이익이 있냐부터 따져야 되는데요.
우리 연구위원님은 어떠세요? 네. 일단 돈 내는 입장에선 기분 좋을 것 같은데요. 돈을 육조 원이나 아낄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확실한 이익은 뭐 기업 입장에서는 내가 돈을 아낄 수 있다라는 이익은 이건 확실한 <laughs> 이익인 거고요.
네네.
근데 여당은 이것 때문에 법인세를 낮추자라고 주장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게 세금을 낮춰주면은 기업의 투자가 질, 늘지 않겠냐.
그렇습니까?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근데 이게 전 세계에 있는 경제학자들이 법인세 관련된 연구는 무지하게 많이 했겠죠.
네. 네네.
<laughs> 그런데 그 연구 결과들을 보면은 어떤 논문을 보면은 이 세율을 낮추면 투자가 는다라고 주장하는 논문도 있고 어떤 논문은 세율을 낮춰도 투자가 하나도 늘지 않더라라는 논문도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정직한 사람은 어떤 자기 입맛에 맞는 논문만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논문들을 다 같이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결론은 이겁니다.
네.
법인세율을 낮춰도 이 실제 투자 효과는 조금 늘더라도 매우 조금 는다가 <laughs> 그 많은 논문들을 종합해 본 결과입니다.
아니, 그리고 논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태가 중요한 거잖아요.
예.
이를테면 지금 법인세 최고세율이 이십오 퍼센트인데 박근혜 정권 때는 이십이 퍼센트였다면서요.
그렇죠? 예. 어, 법인세 세율은요, 이게 박근혜 정부 때 이, 이것이 그 법인세, 그 박근혜, 그 이명박 정부 때는 세율을 낮추고요.
네. 때도 네네, 이십이 퍼센트 가만히 있었던 거죠.
박근혜 정부 때 같은 경우는 예, 이 사실상 최저 세율을 올렸으니까 박근혜 정부 같은 경우는 뭐 사실상 증세를 했다라고 보는 것이 더 맞습니다.
네. 네네. 그, 그러면 이명박 정권 때랑 문재인 정권 때를 비교하면 법인세 인하해준 만큼 이명박 정권 때 이를테면 법인세 인하 때문에 투자가 있었냐를 살펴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렇죠. 그 실제로 보면은 그 이명박 정부 때 법인세를 인하했고요.
네.
그 법인세 인하한 이후에 투자가 증가했냐라고 보면은 투자가 증가하지 않았어요.
네. 어.
그래서 박근혜 정부 때는 아니 법인세를 낮췄는데도 불구하고 기업이 투자를 증가하지 않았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뭐 사내유보금이 굉장히 많이 쌓인다라는 문제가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추가 과세하는 일이 박근혜 정부 때 생겼고요.
네. 네.
근데 논문이라는 것이 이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증을 말하는 것이 논문이거든요.
네네.
이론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아니 뭐 세금 깎아주면은 투자 늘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나 돈을 놀리진 않을 뭐, 네.
그런데 이 우리 그냥 생각 말고 뭐 소위 말하는 뇌피셜이라고 하는데 <laughs> 이런 뇌피셜 말고 우리가 중요한 것은 실증, 실증적으로 정말로 투자가 늘었나 안 늘었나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한 거고, 제가 주장하는 논문이라는 것은 실증 연구입니다.
네, 네. 네. 네.
진짜 투자가 늘었나 아니면은 투자가 늘지 않았나를 보면은 그 많은 연구들을 종합해 보면은 거의 늘지 않거나 늘더라도 대단히 제한적으로 늘었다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그러면 정부와 여당이 거짓말을 하는 셈인데요.
예.
또 하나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주호영 원내대표의 얘기인데 법인세를 낮춰주면 중국을 떠나려는 기업들이 한국에 올 거다.
예. 예. 예.
이건 어떻습니까? 약간 신기한 이론이긴 한데 그건 실제로는 어때요?
<laughs> 실제로 보면은 우리가 미국 같은 경우는 법인세가 재밌어요.
네.
주별로 이 주 법인세가 다 달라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 더 법인세를 많이 부과하는 주도 있고, 어떤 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 법인세를 덜 부과하는 주도 있어요.
네.
그런데 캘리포니아 주 같은 경우는 주 법인세가 가장 높다고 악명이 높은 곳이거든요.
네.
<laughs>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laughs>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뭐 애플이니 미국을 먹여 살리는 온갖 기업들은 전부 다 캘리포니아 주에 몰려 있어요.
거기는 산업이 초토화돼 있겠네요. 네. 실리콘밸리는 어디 있습니까?
당연히 캘리포니아에 있죠.
어, 그러네요.
<laughs> 근데 캘리포니아 주 바로 옆에 있는 주만 하더라도 주 법인세가 영 원인 곳도 있어요.
네.
그런데
아, 세금 안 받을 테니까 기업들 들어와라.
그렇죠.
네.
그런데 이 실리콘밸리에 있는 그 내노라 하는 글로벌 기업들은 가장 미국 내에서 법, 주 법인세가 높은 캘리포니아 몰려 있고요. 그리고 미국 내에서 주 법인세가 높은 뉴욕주 같은 데 몰려 있거든요.
네.
이런 거를 보면은 아, 법인이 어떤 기업의 투자를 이, 가르는 것은 법인세뿐만 아니라 훨씬 더 다른 요소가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기업은 기본적으로 돈이 되는 곳을 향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 말이 핵심입니다.
네.
법인세가 아무리 많든 법인세가 아무리 적든 돈을 벌 수 있으면 <laughs> 투자를 하고 돈을 벌 수 없으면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기업의 생리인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럼 지금 이상민 수석연구위원님의 말씀을 쫓아가다 보면 법인세 최고세율을 낮춰야 될 까닭을 못 찾겠는데 정부와 여당이 집착하는 까닭은 뭔가요?
예. 일단 그 기업의 소득이 느는 것은 확실하죠.
아, 기업을 챙겨주려고요?
<laughs> 그리- 예, 그래서 우리 추경호 부총리는 이런 말도 하세요.
부자 감세네요, 그럼. 네.
법인세를 낮춰도 이게 세수가 줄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아니, 육조 원이 준다는데 세수가 안 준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말로는 뭐 법인세를 낮추면은 기업의 투자가 증가할 거고 기업의 투자가 증가하면은 이 경제가 활성화될 거고 경제가 활성화되면 세수가 줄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말은 하는데,
네. 아, 아, 나중에 또 저 법인세 낼 만큼이 늘어나니까. 네.
예, 근데 말은 그렇게 하시는데 기재부에서 만든 자료를 보면은 육조 원 준다라고 써져 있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말은 세수가 줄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실제로 기재부의 공식 자료를 보면은 세수가 주는 것은 맞습니다.
네.
하여튼 세입에선 법인세 인하가 중요한 쟁점인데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되는 게 좋을까요?
예. 결론은 뭐 아직까지 나와 있지 않고요.
네.
그런데 뭐 민주당은 이것은 반대를 한다라고 하지만 뭐 어디까지 합의를 해야 될지는 뭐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고요.
아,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사이에 뭐 이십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뭐, 뭐 유예하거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뭐 이십사 퍼센트 뭐 그런 식으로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합의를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근데 정치는 이 여의도 용어를 따지면은 바터라고 표현하거든요.
네. 네. 네네. 주고받는다.
물물 교환, 예, 주고받는 건데, 근데 민주당 입장에서 민주당이 노리는 그런 여러 가지 예산들이 있어요.
네. 네.
뭐 소위 말하는 뭐 이재명 예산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이 그, 그 지역의 지역 상품권, 지역 상품권 같은 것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정부 여당은 반대하고, 근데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사안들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금액이 큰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네.
재정을 연구하는 사람 입장에서 금액이 가장 큰 것은 법인세고, 그래서 민주당이 법인세를 어떤 희생을 하면서 다른 것을 위해서 이 법인세를 낮추는데 합의는 안 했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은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상민 위원님이 만약 책임자고 요번 예산안에 대해서 결정할 수 있는, 물론 혼자 결정하는 건 아니지만 영향력이 있다면 법인세 최고세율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로 인하해 주는 건 받아들이지 않겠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 대신 뭐 민주당이 주장하는 그런 지역 상품권 같은 경우는 그런 정부 여당 주장대로 포기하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 법인세율은 지키는 것이 금액적으로는 더 중요한 걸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네. 원칙의 문제이기도 하고 금액도 중요하다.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정리가 됐습니다. 법인세 깎아주면 안 된다.
<laughs> 예.
그다음에 세출에서 공공임대주택 예산 육조 원, 공교롭게 똑같이 육조 원이네요.
예. 예. 예.
줄였는데 대한민국은 공공임대주택이 더 많아야 되는 나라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부 여당이 주장하는 것은 아니 이 집을 사고 싶어 하는 것은 모든 국민들의 시-, 솔직한 심정이다.
네.
그래서 집을 임대로 사는 것보다 사는 것이 더 이 국민들이 바라는 바기 때문에 임대주택은 조금 더 줄이는 대신에 이 분양주택, 공공분양주택을 좀 더 늘리겠다라는 것이 정부 여당의 주장입니다.
아니, 국민들이 바라는 게 집을 사는 겁니까? 안정된 주거 공간을 원하는 거 아닌가요? 일반 시민들이 원하는 거, 그게 내 집이든 아니면은 오랫동안 장기 임대할 수 있던 뭐 서울시의 집이든 국가의 집이든 그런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뭐 저는 뭐 사고 싶은 국민도 있다고 봐요, 당연히.
네네, 물론요. 네.
그런데 문제는 사고 싶다고 해서 살 수 있는 것은 <laughs> 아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것이 반지하 참사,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 있었잖아요.
네, 팔월 달에 폭우 때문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반지하 때 굉장히 이, 이 사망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어서 정부도 그렇고 야당도 그렇고 반지하에 사는 것을 아예 법적으로 금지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논의를 하고 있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뭐 반지하에서 이 사는 것을 금지하는 것은 뭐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반지하를 금지한다면
지상으로 올라올 수 있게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현재 이분들이 반지하에 사시는 분이 어디에 살아야 되나, 고시원에 살아야 되나, 아니면 옥탑방에 살아야 되나, 임대, 공공임대주택에 사셔야 되나인 건데요.
네. 네.
그런데 이분들이 공공분양주택을 살 수 있는 분양비를 마련할 수 있는 경제적 여유가 없으신 분이겠죠.
그럼요. 그럼 반지하에 아예 안 살았죠. 네.
그렇죠. 그렇, 뭐 공공 분양을 할 수 있는 분이면 <laughs> 반지하에 사실 리가 없는 거고요.
네네.
그래서 아무리 이 분양주택이 좋다 하더라도 분양주택에 갈 수 있는 경제적 여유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임대주택은 저는 충분히 공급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임대주택 예산을 육조 원 이상 줄인 것은 이런 이 반지하 금지와는 결이 다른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떤 정책이 누구에게 유리하고 누구에게 불리할 수도 있고요. 또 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또 무관할 수도 있는데, 자, 공공임대주택 관련 예산을 육조 원이나 줄, 줄이면 주거 취약 서민들에게는 불리한 일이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우리 공공임대주택에서 좀 안정적으로 이 계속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공급이 안 되는 거고요. 지금 현재도 임대주택 공급량이 충분하지 않거든요.
대한민국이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가 다른 오이시디 국가와 비교했을 때 뭐 복지제도 전반적으로 좀 부족하긴 하지만 특히 가장 부족한 것이 공공임대주택이거든요.
네.
그래서 가장 이 오이시디 중에서 부족한 공공임대주택을 내년도 예산안에서 가장 많이 삭감한 것을 보면은 조금 이것은 좀 늘려 원상 최소한 더 늘리지 못할 망정 원상 회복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럼 공공임대주택 예산을 줄이면 이익을 보는 쪽은 누굴까요?
예. 공공임대주택 예산을 줄인 대신에 공공분양주택 예산은 늘린 것은 맞고요. 그런데 이 한 육조 원 정도 주, 예, <laughs> 맞습니다.
네. 근데 육조 원 줄이고 일조를 늘렸으니까. 네.
이 육조 원을 줄여서 육조 원을 늘리는 것도 아니고 육조 원을 줄인 공공임대주택과 늘린 공공분양주택 차이도 있고요.
네.
그, 그렇다면은 그만큼 뭐 국채를 덜 발행할 수 있다, 뭐 재정 안전성을 꾀했다라는 것이 거기에 대한 어떤 장점이라면 장점인데요.
네.
근데 뭐 그렇죠. 뭐 공공임대주택에 육조 원을 줄이면 육조 원 국채를 덜 발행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법인세를 낮추면 <laughs> 그만큼 또 국채는 더 발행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법인세를 낮추지 않는다면은 공공임대주택을 육조 원 그대로 공급하더라도 국채를 하나도 더 늘리지 않을 수도 있다.
네.
그런 방법도 있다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네요.
여당에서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지금 문재인 정부가 나라 살림을 거덜냈다.
예,
그래서 재정이 아주 심각한 상황이다.
예,
방금 말씀하신 표현 중에 재정, 재정 안정성이 중요하다.
예,
그래서 요번 예산안은 거기에 맞춰져 있다는 건데 그런 측면에서 평가하실 때 예산안은 어떻습니까?
예. 아, 그런데 뭐 사실 문재인 정부도 십칠 년, 십팔 년도 같은 경우는 긴축 재정을 펼쳤어요.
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십칠 년도에 총지출 증가액이 한 삼 점 칠 퍼센트 증가했거든요.
네.
근데 그때 많은 언론들은 삼 점 칠 퍼센트 증가할 때 슈퍼 예산이다라고 <laughs> 표현을 했는데 내년, 내년도 예산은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해요. 근데 정부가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할 때 긴축 예산이다라고 하니까 뭐 오 점 이 퍼센트는 긴축 예산이 되고 삼 점 칠 퍼센트 증가는 <laughs> 슈퍼 예산이 되는데요.
그게 무슨 셈법입니까?
<laughs> 저도 이해할 수 없는 셈법입니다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문재인 정부는 오 년 동안 뭐 굉장히 재정을 뭐 확장시켰고 이번 정부는 긴축을 한다라는 것은 사실과는 맞지 않고요.
네.
정확한 말은 문재인 정부는 십칠 년, 십팔 년도는 긴축 재정을 했고 그리고 코로나 이후인 이십 년도는 확장 재정을 한 건 맞습니다.
네.
그런데 코로나 이후인 이십 년도에 확장은 하긴 했는데 다른 나라의 코로나 이후와 비교해 보면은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제일 확장폭은 낮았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코로나 이, 이런 락다운, 이게 그 코로나 요 좀 with 코로나로 가면서 이 좀 확장 재정을 할 필요성이 좀 덜해졌다라고 그래서 이 코로나 때보다 조금 이 지출 규모가 줄어든 거지 지난 정부와 이번 정부와 저는 그렇게 크게 다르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네네. 네. 크게 다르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군요.
맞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 대한민국의 재정 상태가 불안합니까?
어,
망할 정도로 아주 심각한 위기입니까?
아, 아, 그렇진 않고요.
아니면 어떻습니까? 네.
우리 이제 오이시디 자료를 보면은 작년 이십일 년도만 보더라도 이 재정 수지가 영이에요. 이 적자도 아니고 흑자도 아닌 영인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반 정부 재정 수지, 그러니까 중앙 정부와 지방 정부까지 합친 맞습니다.
들어오는 만큼 썼다는 거네요. 네.
그래서 이십일 년도 상황에서 재정 수지가 영인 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아마 우리나라밖에 없지 않을 정도로 가장 건전한 거고요.
다른 나라는 전부 마이너스라는 거죠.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재정 수지가 지디피 대비 뭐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네.
그 정도면은 뭐 우리나라와 비교할 정도 보면은 굉장히 큰 적자를 감내를 했고, 우리나라는 코로나 상황에서도 뭐 이전보다는 지출 규모를 확대했지만 이 코로나 상황에서 이 재정 지출 규모를 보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건전하게 재정을 유지를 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산안을 두고 오가는 정치적 언사 말고, 어, 이를테면 사실관계로 들여다보니 예산안을 둘러싼 많은 이야기들을 국민 입장에서 좀 짚어야 되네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우리 정치적 수사보다 더 중요한 것은 통계 숫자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뭐 오이시디 자료나 뭐 아이엠에프 자료를 보면은 우리나라 재정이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이전 정부 때 그렇게 다른 나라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나빠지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상민 수석연구위원 나라살림연구소에서 일하시는데요. 오늘로 끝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다음에도 다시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